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오늘은 패스파트아웃 저번에 이어서 할 건데요. 제가 설정에서 한국어를 못 봐가지고 <laughs> 한국어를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다시 한국어로 설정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하기. 그 두 번째로 제가 넘어갔었죠? 이게 몇 턴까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두 번째 막 열정을 찾아서 음, 한국어가 나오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음... 끝탄이 있을 때까지만 해보려고 해요. 좀 약간 너무 재밌어서. 그리고 굳이 그림을 안 그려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에너지가 없는 게 싱겁네. 아, 이제 저기 나오구나. 안녕. 사과. 사... <laughs> 너무 성의 없나? 이런 것도 한번 있어줘야죠. 상상력 부족? 야, 한국말로 바꿔놓으니까 상처되는 말들이 너무 많은데? 이런. <laughs> 너무, 아, 그래? 너무 상처되는 말이 많아. 한국말로 바꿔놓으니까. 에헤, 뭘 그려야 될까? 그러면 맨날 뭐 그리는 거를 이렇게 생각해 온다 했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너무 세심하군요. 어, 엄청나게 비슷하다고? 설마 얘네들이 뭘 아는 건가? 그러면 떼보자. 파기. 너무 안 팔려. 아, 이거 괜찮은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장난 안 칠게. 그러면, 음, 대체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아! 이거 생각났다. 에너지 있는 걸 원해? 빨간색은 좀 괜찮지 않니? 아, 요거지. 빨리 마음으로 하란 말이에요. 마음으로. 그게 내 마음이다, 이 자식아. <laughs> 그게 내 마음이다.
무슨 마음 같은 소리를 해. 그럼 사, 사. 자꾸 뭐라 해. 이거를 됐다. 어때? 곧 요금을 결제해야 된다고? 그럼 여기도 이제 한국어로 나오겠다. 여기, 어, 인류에 대한 완벽한 비평입니다. 사과인데? 사과를 그렇게 본단 말이야? 너 좀 이상한 것 같아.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어? 새로운 도구? 무슨 도구? 아, 이거 원래 있던 거잖아. 왜 그래? <laughs> 이거 원래 있던 건데? 아, 이거 너무 반응 없다. 이거 떼야겠다. 왜 안 떼지지? 떼고 다시 내 마음으로 그릴게. 기다려. 마음이 뭔지 보여줄게. 아유, 뭐야 이거. 자, 어때? 마음. 마음이야. 마음을 표현했어. 어, 사과는 그렇게 했고, 그 다음 뭐 할까? 저 갑자기 또 과일이 이렇게 생각이 나지? <laughs> 뭐? 이거 막 이렇게 하면 또 막 환공포증 생긴다고 하지 않겠죠? <laughs> 귤! 귤이야, 귤. 야, 예술이 뭔지 모른다니. 그런 말하는 네가 모르는 거야. <laughs> 야, 너 이렇게 과일을 확대해서 그릴 수 있어?
와, 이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은 산다니까? 진정한 아트는 기술에 기반된 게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근데 좀 비싸게 좀 사가면 안 돼? 색을 좀 여러 가지로 쓰면은 애들이 사가나? 뭔가 색깔이 여러 가지로 들어가야지 뭔가 좀 약간 예술성이 들어가서 애들이 사는지 모르겠는데요. 어디 한번 해보겠어. 자, 장례식? 어떻게 하면 그렇게 보여요? 와, 신기하다. 좀 복잡한 그림 같은 걸 그려봐야 되나? 색깔이 문젠가, 그림이 문젠가, 알 수가 없네. <laughs> 시끄러, 시끄러. <laughs> 내가 그리는 게 예술이야. 근데 지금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다. 아, 말도 안 돼. 웃기지 마. <laughs> 너희 나랑 싸울래? <laughs> 음, 아깝지 않아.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거기다 대고 오바이트 하지 말고. <laughs> 와, 노력도 최소화하시네. 이거 한글 번역이 더 오히려 장난 아닌데요? 애들이 막말이 장난이 아니야. 그래, 뭐. 발로, 어, 발로 그렸어. 발로 그린 건데? 대단하지 않아? 발로 그린 거야. 언덕 위에 하얀 집. 아! 결제됐다. 이거 빨리 치워버리자. 아, 기다려봐, 그럼. 그러면, 어, 어, 무시하는 거? 그러면 갑자기 또 이게 또 그려보고 싶은데.
이거 그리고 신기한 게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개구리가 따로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되게 너무 자세하게 따로 움직여서 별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저 몸이랑 손짓이 너무 똑같이 움직여. 저한테 소리 지르는 그림이 좋아요? <laughs> 대체 너네들이 원하는 그림이 뭐냐? 이 불통을 그려볼까? <laughs> 에? 아니, 왜 멀쩡한 그림 보고 장례식이래, 이 아저씨가. <laughs> 자꾸 이상한 소리 하셔. 우, 불이다. 불이다, 불, 불, 불. 아, 불 이상하다. 이렇게 하려 했던 게 아닌데. 리듬도 움직임도 없네. 불이다, 불. 에너지. <laughs> 왜 혼란스럽지? 그 언덕 위에 하얀 집 때문인가? <laughs> 아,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 애들이 오늘따라? 이상하네. 아니, 너네들이 원하는 그런 예술이 뭔데? <laughs> 자꾸 나랑 막 싸우네요? <laughs> 애들이 막 싸우고 싶은가 봐.
음, 뭘 그려보지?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갑자기 옆에 어떤 아저씨 얼굴이 있는데 이 게임 얼굴 같은데 빵모자. 모자가 좀 이상한데요. <laughs> 뭐지 이게? 눈, 코, 입은 그리지 않겠어. 아이, 너무 심각한데? 또? 안 돼, 나 돈도 없는데 바닥에 나앉게 생겼어. 이거 완전 바닥에 나앉을 정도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헤, 백구십 원. 왠지 가져갈 것 같더라니. 너 내가 진짜 장례식 그린다? <laughs> 심장이 없나요? <laughs> 와, 얘네들 말하는 게 장난이 아니야. 어떻게 그래? 다른 거랑 엄청나게 비슷하다고? 이쪽에 있는 그 풍차 보고 <laughs> 그린 건데. 들켰네. 마음으로 색을 어떻게 골라? <laughs> 아, 애들 막 너무 막말이 심해.
Oh.
안 되겠다. 다 치워버려야지.
Ah.
완전 대박! 이백, 오, 이백육? 그런 걸 원한단 말이지? 음, 그래? 그런 걸 원한다고? 그렇구나. 아! 무당벌레. <laughs> 무당벌레 등짝. 무당벌레 등을 그렸는데, 어, 몰라. 이게 무슨 그림이야. 떼자, 떼자, 떼자. 아이고, 잘못했다. 이 게임을 하다 보면 무슨 약간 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느라 집중해서 <laughs> 그런가. 왜 말이 없어지지? 이상해. 말이 없어져.
Ooh.
응? 왠지 락하는 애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런 종류를. 특이해. 어! 도전과제 떴다. 어, 오늘은 도전과제가 뜨네? 왜 어제는 아무것도 안 떴지? <laughs> 뭘 그리는 걸까? <laughs> 아, 여기다 옅은 색을 집어넣어야겠다. <laughs> 빨간색? 사랑, 뭔 사랑 타령이야. <laughs>